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29장 14절 하반절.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29장 14절 하반절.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정이 함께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 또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일을 즐거이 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추운 날씨 건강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위에서 아래로 하나님의 은총이 내려와요. 옆에서 옆으로 하나님의 은총이 흘러가요. 위에서 아래로 하나님의 은총이 내려와요. 옆에서 옆으로 하나님의 은총이 흘러가요. 은혜가 퐁퐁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줘요. 퐁퐁 하나님 나라 사랑을 나누어줘요. 위에서 아래로 하나님의 은총이 내려와요. 옆에서 옆으로 하나님의 은총이 흘러가요. 위에서 아래로 하나님의 은총이 내려와요. 옆에서 옆으로 하나님의 은총이 흘러가요. 은혜가 퐁퐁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사랑을 나눠줘요. 퐁퐁 하나님 나라 사랑을 나누어줘요.
친구들, 오늘 말씀 제목은 39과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어요예요. 말씀 들을 준비 되었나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보아요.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사무엘하 9장 7절 상반절 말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주셔서 참으로 평화롭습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이스라엘을 지켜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는 다윗의 마음을 받으시고 영원한 약속을 주셨어요.
아, 그래. 맞다. 내 친구 요나단과의 약속을 지킬 때가 되었어. 여봐라, 사울의 종 시바를 데리고 오너라. 그대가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인가? 네, 그렇습니다. 사울의 집안에 살아남은 자가 혹시 없느냐? 내가 은혜를 베풀고 싶구나. 잘 걷지 못하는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요나단의 아들이 살아있습니다. 아, 그래. 그를 당장 내게 데려오너라. 왕께 인사드리옵니다. 므비보셋이라고 하옵니다. 네가 사울의 손자이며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이냐? 네, 그렇습니다. 두려워 말아라. 내가 네 아버지 요나단을 생각하여 너에게 은총을 베풀 것이다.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땅을 너에게 돌려주마. 그리고 너는 언제나 내 식탁에서 함께 식사해도 좋다. 예? 아니, 어찌 왕께서 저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십니까? 살아계신 전능자 하나님께서 내게 큰 은혜를 베푸셨듯이 나도 너에게 은혜를 베풀도록 하겠다.
므비보셋, 맛있게 많이 먹어라. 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므비보셋, 너의 아버지 요나단은 내게 정말 소중한 친구였단다. 내가 왕이 되면 사울의 집안과 요나단의 가족을 지켜주기로 약속했지. 아, 네. 저희 아버지와 정말 가까운 친구 사이셨군요. 그럼 우린 둘도 없는 친구였지. 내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생각하니 너의 아버지와 한 약속이 생각나더구나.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너와 함께 나눌 수 있어 매우 기쁘다. 감사합니다. 저도 받은 은혜를 베풀며 살아가겠습니다. <laughs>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므비보셋에게도 사랑과 친절을 흘려보냈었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다윗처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 이웃에게 나눠주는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